안녕하세요, 윤우고입니다. 자, 쟤는, 얘는 머리 딱꿍이 뻥 뚫린 선캡입니다. 선캡. 예. 자, 선캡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일반 뭐, 예, 볼 캡, 딱꿍이 있는 뭐 군모라든지 볼 캡, 예, 뭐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자, 이것도 주관적이기 때문에 제가 뭐 여름, 예, 여름 햇볕 차단에 뭐 선캡이 더 좋다, 예, 뭐 볼 캡이 더 좋다, 이런 건 제가 뭐 관여하진 않습니다. 예, 저는 뭐 땡처리 여러분께 찾아드리고, 난 선캡 찾았다. 예. 자, 출시가격 팔만 원짜리 선캡입니다. 출시가격 팔만 원. 출시가격 팔만 원, 물론 뭐 개거품 물고 나온 가격인데, 어, 데니스 모자 같은 경우 저는 선캡은 구매한 적이 없고 볼 캡은 구매한 적이 있어요. 예. 품질 역시 틀립니다. 품질 일단 틀리고요. 배쪼가리 틀리고 품질 틀리다는 거는, 어, 여기 지금 이런 거 있죠. 지금 모자는 항상 제가 앞에 볼 캡도 말씀드리고 선캡도 말씀드리고 땀받이 부분 있죠. 땀받이 부분. 예. 여기 빨리 흡수 잘 해가지고 여기 빨리 흡, 여기 이 부분이 흡수 건조가 잘 돼야 돼. 이 부분이. 예. 이 부분이 보면 막 찌르는 그 그냥 보면 모자챙 보면은 일반 뭐 나일론 뾰족뾰족하게 돼가지고 이 부분 쓰면 이, 이마가 막 이렇게 따갑고 따끈따끈거리고 이마가 보면은 나중에 모자 이제 뭐 집에 돌아와 가지고 모자 벗어보면 이마에 막 자국 막 나 있고 땀띠기 막 나 있는데, 어, 비싼 모자들은 보면 이 브랜드뿐만 아니라 보면 여기 땀 흡수를 갖다가 잘 해주면서 빨리 건조시켜 버려 빨리. 예. 그리고 뭐, 뭐 선캡은 뭐 다 잘 아시다시피 뭐 위에 딱공이 없다 보니까 어, 일단 빨리 뭐 위로도 빨리 열을 빨리 배출시켜 주겠죠. 예, 단점이라 하면은 딱공이 또 오히려 열려 있으니까 햇볕에 또 바로 또 노출이 될 거고요. 근데 이제 뭐 머리 숱이 많으신 분들은 주로 보면 선캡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이, 이거, 이거 뭐 머리 숱이 있고 뭐 이런 건 제가 주관이라서 <laughs> 제가 뭐 따로 뭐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예, 머리숱이 없다고 해서 뭐 선캡 쓰지 마라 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예, 일반적으로 뭐 머리숱이 있고 없고 뭐 상관없고요. 예, 일단은 뭐 뻥 뚫려 있으니까 열은 빨리 발산된다. 예, 근데 그렇다고 또 직사광선에는 또 바로 또 노출이 된다. 예, 이거 차이기 때문에 주관적인 제 생각입니다. 예, 그냥 뭐 선캡 선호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두 가지죠, 색상이 지금. 예, 그냥 파랑 색깔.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블랙처럼 보이는 걸 지금 네이비라고 해놨습니다. 네이비. 예, 자세히 보면 네이비, 네이비. 이렇게 멀리 떨어지면 블랙으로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네이비. 예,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 예, 딥 네이비. 블루도 깊은 바다색. 예, 블루인데 일반 밝은 블루라기보다는 예, 조금 깊은 바다 색깔. 예, 좀 보시면 이렇게, 예, 블루. 아, 출시 가격이 궁금한데 얘는 지금 패션 플러스의 최저가가 안 잡혀져 있습니다. 패션 플러스 근데 들어가서 보시면 이런 패션 플러스 하프클럽 같은 데 보면은 출시 가격이 나와 있죠. 예, 칠만 팔천 원, 예, 근 팔만 원에 나와 있어요. 팔만 원에.
상품평 보시면은, 예, 잘 맞으면 싸고 좋아요. 여름에 착용하기 좋겠네요. 뭐 잘 봐서 감사합니다. 모자 화력 감상이에요. 상품평 보시면은 뭐 이 더 비싼 가격에 지금, 예, 이 여기가 좀 가격이 일, 이천 더 비싼, 더 비싼 가격 구매하셔도 뭐 제 주관을 갖다가 넣지 않기 위해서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분들 구매하신 분들 상품평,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좋다 좋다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예, 앞에 구매하신 분들. 자, 지금 메인에 보면은, 어, 뭐 여기 최저가 사천칠백구십 원부터 해가지고, 어, 만 팔천 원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양하게. 데니스 골프, 네, 백이라고 그냥 치시고, 백, 데니스 골프 백, 그냥 비엘이라고만 치면 돼요. 비엘. 데니스 골프 띄우고 백, 비엘. 데니스 골프 백, 비엘. 비엘입니다. I가 아니고 L입니다. L. 예, 비엘. 소문자로 그냥 적었어요. B 소문자, L 소문자, I 아닙니다. 비아이 아니고 비엘입니다. 비엘. 데니스 골프 백 비엘. 예. 자, 그럼 메인에 그냥 사천칠백구십 원 뜹니다. 예, 최저가. 여기서부터 사천, 최저가부터 쭉 이제 나가는데, 최저가부터 여기 뭐 사이즈 두 개 다 다 있어요. 다 오십팔 색상 다 똑같이 있고, 현대몰부터 시작, H, 현대 H몰부터 쭉 시작합니다. 네, 가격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데, 내가 여기서 구매하면은 뭐 적립금이 있었다, 뭐 할인율이 더 높다 하시면은, 네, 뭐 더 저렴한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뭐 여기도 뭐 상품명 많이 있습니다. 상품명 뭐 여기 사이트 저기 사이트 구매하신 분들 상품평 많이 있으니까 제가 좋다 싸다 뭐 일단 쌉니다. 일단 엄청나게 싸요. 예. 싼데 뭐 쓰레기 뭐 불만 많고 구매하신 분들 아무리 싸더라도 뭐 상품 자체가 뭐 상당히 안 좋다, 뭐 허접하다 뭐 이러면은 아무리 싸도 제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예. 브랜드 자체가 일단 검증이 된 브랜드고요. 어, 구매하신 분들 뭐 사이트마다 또 들어가시면서 상품평 또 있습니다. 네. 쇼핑몰 리뷰 다 보시고 선캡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데니스 뭐 여기 이제 골프란 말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어, 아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쓰시고 낚시 가셔도 되고 등산 가셔도 되고 남들 아무 신경 안 씁니다. 여기 이제 골프라고 좀 되어 있으면은 뭐 조금 이런 거 신경 쓰신 분들 있죠. 여기 데니스가 원래 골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골프. 저 개인적으로, 네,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 뭐 데니스 골프라고 되어 있던 뭐 여기 뭐 뭐, 뭐라고 되어 있든, 예, 저는 뭐 신경 안 씁니다. 쓰고 낚시 가면 낚시 가고 뭐 다 합니다. 예. 남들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예. 근데 골프 없기 때문에 뭐 상관없습니다. 예. 유명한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여기 지금 최저가 H몰에는 어, 예, 사천 원대, 사천 원대, 예, 사천 원대, 사천칠백구십 원. 그러면 여기는 없느냐? 예, 여기도 지금 들어가면은 뭐 색상 두 가지 다 있고요. 뭐 아무거나 뭐 선택하셔도 오십팔 뭐 사이즈 다 있습니다. 예, 다 있습니다. 사천 원대니까 저렴하게 구매.
예, 영상이 또 끊겼는데, 예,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유용하게 사용하시고요. 예, 즐거운 주말, 안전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